안녕하십니까 여러분, 민태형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여러분들과 함께 에이치엘비 주가 전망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영상 시청에 앞서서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한 번씩 부탁드리고 본격적인 영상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많은 분들이 유튜브에서 에이치엘비를 검색하시거나 기사로 에이치엘비를 만나 보실 때 가장 먼저 제일 머릿말, 제일 위에 상단에 와 있는 글이 뭐죠? 그렇죠. 허위공시에 대한 기사입니다. 자, 결론적으로 먼저 얘기하자면은 아직은 결론은 안 난 상태고 금일 같은 경우에도 어느 정도의 증권위의 안건 상정이 될 것이다 라고 우리는 알고 있었는데, 기사로 통해서 우리가 또 금일 아침부터 만났던 기사는 오늘 증선위선이 논의 안 한다라는 게 결정이 났습니다. 그렇다면 다음 증선위는 삼월 십일이 예정이지 확정이 아니다, 예정이다. 이 이유에 대해서는 크게 두 가지 이유로 나눌 수 있겠다. 자, 실무진의 추가 검토가 필요하거나 물리적 이유로 안건 처리가 밀리는 경우가 발생한다. 그런데 제가 봤을 때는 이 전자와 후자로 나눠 봤을 때 이 후자에서 보시면 물리적 이유로 안건 처리가 밀리는 경우, 지금 이렇게 중대한 이슈, 노, 논란인데 밀릴 이유가 있을까요? 밀릴 이유가? 자, 허위공시 논란이 터지고 나서 그날 오후 두 시에 십사 시에 진양곤 회장이 바로 유튜브에다가 영상을 올렸습니다. 그러면서 이런 말을 했습니다. 저희 주주들이 이십만이 넘습니다. 그렇다면은 최소 이십만 주주들이 지금 에이치엘비의 주식을 들고 계신다, 보유하고 계신다라고 볼 수 있겠는데, 플러스로 에이치엘비 주가가 급락을 보여줄 때 제약바이오주들이 함께 흔들렸다라는 것은 여러분들도 알고 계실 거라 생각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이유에 있어서 우리 후자인 물리적 이유로 안건 처리가 밀리는 경우가 발생한다? 단순하게 밀리는 경우가 지금 현재 이 논란 속에서 가능한가라고도 우리는 얘기해 볼 수 있겠고, 결론적으로는 실무진의 추가 검토가 필요하다. 어쨌든 이슈가 터져버렸잖아요. 그런데 거기서 에이치엘비는 인정을 하지 않았잖아요. 왜냐? 에이치엘비 측에서는 자신이 있으니까 어느 정도의 임상 단계에 있어서 실패가 아닌 데이터적인 부분에서 어느 정도의 부족했다라는 얘기고, 그 부분에 있어서는 소-, 임상 과정에서의 자, 에프디에이는 엔디에이 보완 자료가 준비되면 다시 검토하자라고 말한 거고, 에이치엘비 같은 경우에는 엔디에이를 위한 보완 자료를 제시하고 그 조언에 따라서 엔디에이를 준비해왔고 그 준비 사항, 사항을 투명하게 계속 밝혀왔다라고 주장하고 있습니다. 다만 아쉽게도 보안 서류를 모두 확보하지 못했고 그 원인이 결정적으로는 코로나 팬데믹이었기 때문에 이런 사실은 유가증권 신고서에서도 충분히 밝힌 바가 있다라고 밝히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부분에 있어서 A측 에이치엘비 측의 입장은 충분히 데이터적으로 자료가 우리는 허위 공시를 하지 않았다라는 걸 밝힐 수 있다라고 하고 있고, 자, 여기서 또 다른 부분적으로 얘기해 볼 수 있다는 게, 만약에 허위 공시가 아니다 그렇다면은 진짜 허위 자신감이 아니라 정말 우리는 떳떳하고 두려울 게 없다라는 자신감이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에이치엘비 회장이 그날 십사 시에 했던 그 유튜브 방송 속에서 당국 문제제기 또한 검증받는 과정이다 라고 밝혔습니다. 왜냐? 이 말만, 이 제목만 보고 우리가 느낄 수 있는 것은, 아, 자신이 있구나. 그래서 그냥 검증받는 거구나. 지금 검증받는 단계 중에 하나구나. 이렇게도 얘기해 볼 수가 있겠습니다. 자, 예를 들어서 우리가 셀트리온 그룹을 얘기해 볼게요. 셀트리온 그룹 지금 렉키로나주가 긴급 승인돼서 국내에서는 공급이 되고 치료 목적으로 사용이 되고 있습니다. 그 과정에서 임상 데이터 결과가 발표되면서 좋은 흐름을 가져간 건 맞습니다. 임상 데이터 뭐 유효성, 안정성까지 잡아가면서 뭐 중단된 사례도 없고, 그렇죠. 결론적으로는 정말 좋게 나왔기 때문에 긴급 승인까지 나왔다라고 할 수 있는데, 그렇게 데이터적으로 발표를 했을 때 많은 뭐 전문가들이나 또 많은 사람들이 반대 의견을 제시했어요. 아, 데이터가 너무 부족한 거 아니냐, 국내에서만 한다고, 뭐 그런 이유로 등등. 어쨌든 신약이기 때문에 그 임상만 진행했고 정말 시판이 돼서 나오지 않았기 때문에 결과론적으로 봤을 때는 그런 반대 의견이 나올 수도 있고 이렇게 뭐 문제 제기가 해서 검증받는 과정이 될 수도 있습니다. 어쨌든 신약이라는 것은 어떤 부작용이 있을지도 모르고 어떤 리스크를 우리가 안고 가야 될지도 모르기 때문에 그 부분은 우리가 우려스러운 목소리로 그런 의견이 나왔다라는 것을 확인할 수 있겠고, 그리고 그런 논란이 있고 나서 어떻게 됩니까? 자, 에이치엘비, 자, 리보세라닙 엔디에이 준비라고 기사가 뜨면서 삼성제약으로부터 지엠피 인증 제약 설비를 인수를 통한 리보세라닙 생산 계획을 밝혔다. 어, 우리는 논란이 있지만 지속적으로 간다. 우리는 떳떳하다. 뭐 이런 행보를, 행보를 보여준다라는 것을 확인할 수 있겠고, 그 밑에 문단을 보시면은 어쨌든 올 한 해 에이치엘비의 이벤트들이 나오죠. 자, 리보세라닙 간암 일 차, 선양 낭성암 일 차, 위암 이 차, 대장암 삼 차 치료제로 글로벌 임상을 진행 중에 있다. 그러면서 플러스로 자, 위에 이거 지엠피 인증 제약 설비를 통한 리보세라닙 생산 계획을 밝혔다라고 했죠. 보시면은 에이치엘비 제약은 항암제 생산을 위한 글로벌 우수 의약품 품질 관리 기준 수준의 생산 설비를 갖출 계획이다라고 하면서 하루 만에 다시, 하루 만에는 아니지만 빠른 시간 안에 회복하는 모습을 우리는 확인할 수 있었다라는 겁니다. 자, 결론적으로 이렇게 지속적으로 에이치엘비, 에이치엘비 그룹들이 리보세라닙 생산 계획을 밝힌 이유가 뭐다? 중국에서의 육 년째 매년 삼천억 원의 이상의 매출을 기록하고 있고 수만 명에게 처방되고 있고, 또한 오 년 동안 데이터적으로 위암, 간암, 폐암, 대장암, 유방암 등의 이십이 종 암에 대한 효능을 입증한 오백 편 이상의 국제 임상 결과도 있기 때문에 실패라는, 우리가 에이치엘비라는 그룹의 실패라는 것은 인정할 수가 없다. 왜냐?
이미 삼천억 원의 매년 이상의 매출이 나오고 있기 때문에 그 부분에 있어서 우리는 리보세라닙 생산 계획을 지속적으로 가져갈 것이다 라는 움직임을 확인할 수 있겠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자, 플러스로 우리가 올해 한 해 동안 에이치엘비 그룹이 얼마나 좋은 흐름을 가져갈 것인지 예고하고 있지 않습니까? 드디어 모멘텀이 물렸, 몰렸다. 왜냐? 자, 뇌종양 세포체 세포치료제 임상 이상 결과 상반기 발표 예정이죠. 자, 가장 큰 이벤트는 자회사 이뮤노믹 테라퓨틱스에서 개발 중인 자가수지상 세포치료제 뇌종양 임상 이상 결과 발표다. 여기 자, 가장 큰 이벤트 자회사 이뮤노믹 테라퓨틱스 같은 경우에는 또 다른 이벤트가 있죠. 바이든 정부에서 어떻게 됐습니까? 이제 임기 첫 해 시작을 했는데 암 정복에 나선댔습니다. 그렇다면은 우리는 여기서의 수혜를 보는 것은 플러스 알파적인 요인이다라는 것을 확인할 수 있겠죠. 자, 기존에 이렇게 임상 이상 결과 상반기 발표 예정을 플러스로 해서 미국에서 바이든 정부가 암 정복을 첫 스타트로 끊어주면서 어떻게 됩니까? 더 큰 수혜를 볼 수 있다라는 그 이벤트가 지금 가져가고 있다라는 것을 확인할 수 있겠습니다. 자, 두 번째로는 리보세라닙의 선양낭포암 임상 이상 결과 상반기 발표 예정. 이 결과도 우리는 상반기에 확인할 수 있겠다라는 것을 확인할 수 있겠습니다. 자, 다음으로는 리보세라닙의 캄렐리주맙, 주맙 글로벌 삼 상 환자 모집 구십오 퍼센트 돌파. 간암 글로벌 임상 삼 상이 끝나가고 있는 가운데 자, 총, 총 피험자 오백십 명 중 약 구십오 퍼센트가 모집 완료가 되었다. 이 부분도 우리는 참고할 수 있겠고, 임상 이상 결과가 매우 우수했기 때문에 삼 상 결과도 기대해 볼 만한 근거 자료는 충분하다. 그러면서 올해 연말쯤에는 글로벌 삼 상 topline 결과 발표가 예정되어 있다. 빅 이벤트다. 여러분, 빅 이벤트다. 그냥 이벤트도 아니고 빅 이벤트다라는 것을 여러분들 한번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요. 그렇기 때문에 결론적으로 작년 같은 경우에는 허위 논란, 허위 공시 논란 때도 진양곤 회장이 말했지만 코로나 팬데믹 상황 때문에 데이터적으로 우리가 보완 자료를 획득할 수 없었다라는 것처럼 임상 결과 발표나 기술수출 등이 중요 이벤트가 전혀 없었다는 것이 어느 정도 그 부분에 있어서 밑받침이 되는 글귀다라는 것을 확인할 수 있겠죠. 하지만 올해는 어떻게 됩니까? 임상 결과들을 비롯해서 우린 기술 수출까지도 전망하고 있기 때문에 그 부분에 있어서 긍정적인 흐름을 기대한다. 그렇다면은 허위 그 논란 있잖아요. 논란을 제외하고 이벤트들만 봤을 때는 올 한 해 정말 이 리포트대로 긍정적으로 우리가 흐름을 기대할 수 있겠다라는 거죠. 자, 우린 플러스적으로 결론적으로는 그 결과가 앞으로의 움직임에 있어서 스프링 역할을 할지, 밟고 튀어 올라가 반등을 보여줄지, 아니면은 어느 정도의 이벤트들은 지금 에이치엘비의 흐름을 봤을 때는 공장을 비롯해서 계속해서 그냥 가져갈 것으로 보이는데, 거기 있어서 어느 정도의 흐름, 그냥 기본적인 흐름을 보여줄 것인지 아니면은 허위 논란에 대한 그 결론을 빨리 짓고 튀어서 멋진 모습을 보여줄, 보여줄지 그 부분에 있어서는 우리가 지속적으로 관찰이 필요하다. 다음 달 삼월 십일 예정되어 있는 증선위 안건 상정에 대해서 결과적으로 빨리 나와준다라면은 좋은 흐름을 가져갈 수 있지 않을까, 이렇게 얘기해 볼 수 있겠습니다. 지금 현재 에이치엘비의 재무제표를 여러분들과 함께 알아볼 때 제가 에이치엘비 영상에서 지속적으로 얘기하고 있습니다. 지금은 어느 정도의 결정난 부분이 아니기 때문에 만약에 허위공시라고 판결이 난다라면 다시 이 컨센 기준을 비롯해서 어느 정도의 뒤틀릴 수 있는 영향이 있기 때문에 그 부분들을 우리는 지금 현재는 생각을 해야 된다, 참고를 해야 된다. 그렇기 때문에 매출액과 영업이익에 대해서는 컨센 기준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너무 크게 무게를 두지 마라, 말아달라 말씀드렸고, 그 부분에 있어서 여러분들이 어느 정도 정신건강에도 좋을 것이다 라고 말씀드렸었습니다. 우리는 그런 이벤트들을 모든 걸 포함했을 때 이십이 년 컨센 기준 보시면은 적자에서 흑자로 turnaround 해주면서 매출액은 천사백억 원, 전년도 대비 한 두 배 가량 상승하면서 영업이익 같은 경우에도 흑자 전환하면서 turnaround 하는 모습 확인할 수 있겠죠. 결론적으로 그런 이벤트들이 다 진행된다라고 가정하에 이십이 년 컨센 기준에서는 이십일 년, 이십 년보다는 월등히 좋아지는 모습을 재무제표를 보시면은 다 확인할 수 있습니다. 자, 뭐 같은 경우에도 그렇고 비피에스 같은 경우에도 그렇고, 자, 알오이 같은 경우에도. 그러니까 결론적으로는 앞으로의 더 좋은 모습을 보여줄 거라면은 허위공시가 아니라는 판결이 빨리 나와줘야 되고, 플러스적으로 논란이 있던 말던 지금 에이치엘비 기업 같은 경우에는 앞으로의 전망에 대해서 계속해서 앞으로 향하고 있기 때문에, 전진하고 있기 때문에 그 부분도 우리는 어느 정도의 자신감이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지 않나, 포지션을 취하고 있지 않나, 그렇게 생각해 볼 수 있겠습니다. 자, 이렇게 에이치엘비 주가 전망에 대해서 여러분들과 함께 알아봤고요. 영상 종료에 앞서서 주클래스 공식 리딩방 한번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보시면은 주클래스 공식 리딩방이 개설되었습니다. 여러분, 여러분들이 카톡만 할 줄 알면 백 퍼센트 무료 서비스를 진행하고 있다라는 거 참고하시고, 여러분들 뭐 개인정보를 비롯해서 금전적인 부분 요구하는 거 아니니까 이 부분 참고하시면서 현재 주클래스 공식 리딩방은 무료방이다 라는 것을 확인할 수 있겠습니다. 그러면서 많은 분들 현재 오셔서 실시간 추천주 속보 아카데미 함께하고 있고요. 그러면서 또 저와 함께 신뢰를 쌓아가고 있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카톡방 참여 문의는 어렵지 않습니다. 아래 번호로 문자로 성함만 보내주시면 바로 가입이 아닌 참여 가능하니까 여러분들 그 부분 참고하시면서 많은 참석 부탁드립니다. 자, 그렇다면 에이치엘비 주가 전망 영상 이렇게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상 민태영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